어, 저도 여기 어, 신인님을 뵌 지는
나오는데 이렇게 해야 돼.
아, 예. 어, 지난 팔월 달에 그 전부터 이제 유튜브는 많이 보고요. 팔월 달부터 이제 저쪽 토요 강연 그쪽에 이제 시간 나면 한 번씩 오고 여기 지금 총 오늘이 네 번째거든요. 근데 십일월 달에 제가 십일월 셋째 주인가 와가지고 저기 백곡 명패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어, 큰 수술도 이제 하고 그래가지고 어디 마음 기댈 데도 없고 이제 절에 그런 데도 다녔고 그러다가 이제 결국은 이제 이렇게 저기 했는데 저 셋째 주에 일요일 날 셋째 주인가 하여튼 와서 백곡 명패를 하고 그날 밤은 그냥 저기 하고 그 뒷날 이제 월요일 저녁에 잠을 자고는 새벽에 한 서너 시나 됐는데요. 어, 제가 어디를 이렇게 지금 보니까 이렇게 와서 자세히 보니까 지금 전경은 이 전경 같아요. 여기 나무 같은데 지금 나무도 다 이렇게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고 그러는 거 보니까. 근데 그때는 이제 이렇게 이런 저기에서 좀 높은 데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라 그러는데 제가 갈라 그러는데 그 학교 그 말하자면 군인들 이렇게 줄, 줄 서서 어디 행진하듯이 네, 한 삼십 명씩 이렇게 저기 오른쪽에 또 이런 강연장 같은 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까처럼 처음에 와서 자리 다툼 많은 식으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는 저, 저 하얀 그, 저, 소, 뭐라 그러죠? 그거 보고 저기 저 소복, 하얀 소복 입으신 분이 한 삼십 명 이렇게 쫙 오른쪽으로 보고 서 계시고, 그 다음에 명주 그 한복 있잖아요. 가운데 또 한 삼십 명 이렇게 제 이제 기억이 한 삼십 명씩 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서 계시고, 제일 갈라 그랬더니 또 이쪽을 보니까 길이 있어서 그리 갈라 그랬더니 또 까만 한복 그 상당함에 입는 한복 있잖아요. 그런 한복을 입으신 분들이 한 삼십 명, 거의 한 백 명쯤 되는데 이렇게 오른쪽에 강의장이 저쪽에 가 있는데 저쪽으로 보고 이렇게 오른쪽을 보고 저는 이제 이렇게 내려가는데 인사를 금세 한 삼 배 정도 하는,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는 금세 그분들이 어느 순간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이상해서 제가 꿈속 눈을 떠가지고 너무 이상해가지고 그리고는 이제 제가 내려가는데 저런 나무에가 꽃이 이렇게 있어요. 꽃이 그리 열려서 제가 사진을 찍는다고 이제 제가 그랬거든요. 이런 지금 보니까 꽃이 이 꽃 같아요. 노란색 뭐 이런 색 지금 이 꽃인데 예, 예, 노란 꽃 뭐 황금 그런 꽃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러고는 이제 어디 간다고 저기 하고는 잊어버렸어요. 그 뒤로. 근데 아무래도 안 잊어져 가지고 너무 궁금해서 예, 신님께 여쭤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 그래. 음. 반갑습니다. 음.
음. 그, 저 노래를 한번 틀어봐. 그, 아모르 파티. 어. 그 노래에 답이 있어요. 한번 틀어봐. 크게 한번 틀어봐. 우리 저 아까 노래 부르신 분은 노래보다도 얼굴이 아주 그 가수 같아. 매력적이라. 아, 잘 봤죠? 네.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그렇게 나오죠? 그 가사를 잘 한번 생각해봐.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이 노래가 주는 의미가 뭔지 여러분 알아야 돼. 나는 음악을 굉장히 클래식부터 대중가요까지 저 명곡 클래식을 어렸을 때부터 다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음악의 기재라고 보면 돼. 그림의 기재. <laughs> 그러니까 내가 어릴 때, 어릴 때 내가 들어갈 하늘궁, 황제궁 그려놓은 거 봤죠? 야, 그거 한번 띄워봐. <laughs> 여러분들은 그게 저런 걸 그리면서 내가 미래를 다 설계했죠. 그냥 마구잡이로 대통령 나오겠다 이런 사람 아니에요. 뭐 운 좋아가지고 세계통일 그런 거 아니고 다 세계통일해서 일본 사람 만나면 뭐 일본 사람이 아름답고 미국 사람 만나면 미국 사람도 순수하고 어느 민족 하나 나쁜 민족이 없어. 근데 이게 세상이 혼탁하다 보니까 서로 전쟁을 하고 죽이고 막 이런 역사가 있었잖아. 이제 통일해야 돼. 이거 말고 어, 저 위에 하늘궁이 또 있죠? 네. 내가, 내가 사인펜으로 그린 거죠? 네. 사인펜으로 그렸는데 정말 밑에 빌딩 그 층수까지 다 계산한 거예요. 내 방이 어딘지 잘 보여줄게요. 여기가 내 방이야. 요 한 층이. 여기 보이죠? 네. 근데 요 테라스 앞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여기만. 네. 여기는 테라스가 없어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밑을 내려다 보면 오백만 명이 보여. 참, 다시 줄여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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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근데 그 한 층수를 그릴 때 그냥 연필로 척척척 이렇게 그었지 자를 대지 않았죠. 네. 자세히 보세요. 그냥 연필로 척척척 그었지 자를 대서 뭐 짝짝 그은 거 아닙니다. 저 보세요. 그죠? 척척척 그어놨죠. 확대해 보니까 그죠? 척척척 그어놨잖아. 다시 이렇게 줄여봐요.
보이죠? 네. 그렇게 했는데도 멀리서 보니까 건물 같죠? 에? 그러니까 뭐 이렇게 척척척척 이렇게 그렇게 그려버려요. 근데 실제 멋있잖아요? 네. 근데 저걸 다시 축소해봐요. 다 보이게. 어. 저 노트에 그렸죠? 그대로? 네. 세워가지고. 음, 근데 실제 산이 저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촥 올라가는 길. 더 축소해봐요. 어, 쭉 올려봐요. 올려봐요. 저 봐. 경비실 보이죠? 저기 들어가는 왕궁 문 보이죠? 그 옆에가 가, 바다고 수위실이 물에 떠 있죠? 어, 그게 경호원, 그 경비실이야. 경호원들이 있는 데죠. 그게 왕궁이야, 황궁. 자, 왼쪽에가, 여기가, 어, 이쪽에가, 여기가 해수욕장이죠? 실제 가면 해수욕장이 있어요. 또 이쪽으로 하면 저, 저쪽. 아, 좀 줄여, 줄여. 줄여봐요. 요게 영빈관입니다. 외국 사람들 와서 있는 그 영빈관이고, 뭐 나름대로 그 당시에 잘 그려놨죠. 음, 축소해봐, 축소. 저렇게 되죠, 저게. 에? 아름답죠? 네. 그림이면 그림. 뭐 저것만 그런 게 아니야. 수백 장을 그려놨어요. 우리나라의 구도, 서울을 옮긴 데도 그려놨죠, 어제. 어제 서울 옮긴 거 그거 틀어봐. 서울 옮긴 거. 음. 서울을 어느 쪽으로 옮기느냐, 이것도 이미 설계가 다 돼 있죠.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는 파주 평양시고. 어, 요겁니다. 음. 자, 여기 개성, 판문점. 아니, 올려봐요. 신서울 중심이라고 있지, 여기. 네. 신서울 중심은 바닷가로 나와요. 강화도 옆에 있죠. 네. 그러면 앞으로 내가 대통령이 되면 부동산 시장이 이쪽이 비상이 걸리는 거야. <laughs> 이걸 그려놓은 걸 여러분한테 처음 보여주는 거야. 아, 그렇지 않겠어요? 여기가, 여기가 유엔본부가 있는 임진강, 유엔본부 여기 있죠, 그죠? 여기 유엔본부 옮기면서 여기 을밀대, 모란봉 다 만들었죠? 여기가 유엔본부가 있고 이쪽으로 임진강, 광주 산맥이고, 여기 보면 조금 올려보세요. 파주 평양시가 여기 있죠. 여기 파주 일산이죠. 그죠? 여기가 한강입니다. 이, 여기가 경인 운하가 나중에 이거 내가 그려놨죠. 어, 공항 전용 고속도로, 공항 전철, 경인 고속도로 이런 거 이렇게 그려놨죠. 예를 들어서 내가 연필로 이렇게 그리면은 순식간에 그냥 그려버려요. 저렇게 그려놨는데 저렇게 보면은 서울 중심이 강화도 쪽으로 가죠. 그 왜냐면 바다를 서울 고층 빌딩에서 보면 서해 바다가 다 보여. 지금 서울 고층 빌딩 올라가면 삭막해. 그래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도가 강화도 쪽으로 가야 돼. 그러면 개성 시내하고 다리만 건너면 개성이야.
자, 수도가 신서울 중심이죠? 네. 거기가 애기봉이야. 애기봉 여기 있죠? 네. 이 서울 중심이 되면 여기서 다리 딱 건너면 개성시내죠? 네. 개성시내하고 일 분 거리야. 오 분 거리잖아. 오 분 거리밖에 안 되죠? 네. 서울에서 개성까지가 오 분 거리야. 그, 그, 뭐, 재밌잖아요? 그 다음 좀 줄여봐. 서울은 어느 쪽에 있나? 좀 더 줄여, 더 줄여. 서울은 요쪽에 여의도 보이죠? 여의도. 여의도 보이죠? 여의도 왜 안 보여? 좀 올려, 올려봐. 여의도 있죠, 여기에? 구서울 중심 있죠? 구서울 도심. 여의도에서부터 서쪽으로 서울이 이전되는 거야. 그러니까 저런 계획이 내가 대통령 돼가 하는 게 아니에요. 옛날에 계획을 다 세워놓는 거야. 세워가지고 저대로 국가를 운영해 나갈 청사진이 산더미 같아. 내 키 한 길이 넘어 설계도가. 그걸 다 만들어 놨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지상에 나타나서 이미 무슨 말을 할 때는 모든 공부에서부터 모든 전 세계 오십사 개 종교, 전 세계 모든 철학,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죠. 네. 공부를 다 했죠. 그죠? 그리고 모든 국가를 운영할 공약 다 만들어 놓고 거기에 대한 설계도 계획 다 만들어 놓고 중국으로 가는 다리도 다 설계해 놨죠. 그죠? 네. 모든 게 만들어져 있어. 어느 하나도 디자인이 돼 있지 않은 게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를 잘하려면은 자기 미래를 내같이 어릴 때 설계를 해가지고 머리에 그림으로 그리고 있어요. 그게 나와 그대로. 그죠? 네. 그럼 내가 이렇게 지나가면 사람들이 어머, 허경영 총재를 쳐다보면 어떤 그림이 보여. 와, 저 사람은 머릿속에 설계도가 있나 봐. 탁 쳐다보면 카리스마가 있어. 뭔가 지도자 같아. 어, 저 사람은 보기만 하면 저기 대통령 같은 느낌이 있어. 옛날에 박찬종 씨가 내가 대통령 처음 나갈 때 박찬종 씨를 한번 만난 적이 있어. 박찬종 씨. 나를 탁 보더니 첫눈에 어머, 보좌관 보고. 음, 조용히 하세요. 보좌관 보고 말이야. 지금 그 김동주 보좌관이 내한테 와 있어요. 우리 기조실장으로 와 있어요. 박찬종 보좌관이. 그 사람 보고, 어이, 김 보좌관, 이, 이, 이 사람이 허경영이란 그 대통령 나온다는 사람인데 얼굴 보니까 이 사람 대통령이야. <laughs> 박찬종 씨가 그래요? 어머, 이 사람 쳐다보니까 이 사람 대통령인데? 딱 그러는 거야. 아니, 보좌관, 그렇지 않나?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기가 막히잖아요. 그 사람이 사법고시, 행정고시 외무고시 뭐 세 개 합격한 사람이야. 아, 그 사람이 첫눈에 내보고 대통령이래. 인상이. 왜 탁 대통령이 느껴지지? 이러고 있어. 그래서 그 보좌관이 지금 내 밑에 와 있어. 김동주 보좌관. 이거는 거짓말이 아니야. 그 사람이 지금 보좌관 내 밑에 와 있으니까. 우리 홍보 담당하고 있어요. 여의도 당사에 와 있어. 음, 이것은 지금 박찬종 씨도 살아있지만은 그 친구가 내한테 온 거는 박찬종 씨 비서실장 하다가 나한테 왔죠. 어, 자, 어, 굉장히 그 사람이 느낀 것이 직관력이 있었던 거야. 지금 아모르 파티에서 여러분이 느끼는 게 있죠? 어, 이 여자 가수가 김아무개야. 이름 뭐예요? 이름이 더러워서, 이름이 좀 연자하니까 좀 여러분 좀 고생한 거, 이름이 좀 괜찮아 보이죠? 이 사람의 얼굴을 자세히 보세요. 김연자가 다른 노래를 부를 때는 얼굴이 배기가 싫어요. 내가 잘 안 봐요. 다른 노래를 부를 때 김연자 모습과 아모르 파티를 부를 때 김연자 모습은 운이 없을 때와 운이 왔을 때 모습이야. 그러니까 운이 없을 때 인간의 모습은 아무리 멋을 내도 모양새가 없어요. 근데 운이 왔을 때는 김연자의 모습이 옛날에 노래 부르던 모습과 완전히 딴판이에요. 이해가죠? 그러니까 아모르 파티라는 노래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김연자의 운세에 맡겨온 거야. 알겠죠? 그럼 김연자는 지금 말년, 만년의 운세가 와 있는 거야. 그 아모르 파티 때문에 저 사람이 이십 년, 삼십 년이 젊어져 버렸어. 뒤로 바꿔 버렸어. 그래 얼굴에 운기가 가득해. 딱 쳐다보면은 옛날 김연자하고 헤어스타일도 달라져. 달라지고 모든 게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청상맞은 노래를 부르다가 이 노래를 딱 부르면서 발라드 스타일, 탱고 춤추는 스타일을 바뀌었어요. 김연자는 부동자, 예를 들어서 뭐 슬픈 노래를 주로 부르다가 아모르 파티를 부르니까 슬픈 걸 초월해가지고 슬픔 중에 더 슬픔. 나이는 숫자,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이 가사에 나오는 거 보면 이건 완전 철학적인 거야. 아니, 생사와 죽음을 초월한 노래야. 인생이 그냥 번개불이다. 이 소리야. 그러니 우리가 이 아모르, 이 알 수 없는 파티에 우리가 얽매여 가고 있다. 이 소리야. 그러니 우리는 그냥 이거를 즐겁게 받아들이자. 이런 노래인데 너무너무 애절해. 눈물이 날 정도로 애절하면서 즐거운 거야. 이 노래 특징이 애절하면서 가사는 너무너무 애절한데 즐거워. 하, 인생이 한바탕 꿈이구나. 어? 어차피 꿈일 바에는 즐기자.
맞아, 맞아요. 뭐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인생에, 여러분 인생에 마지막으로 희망을 주는 자가 허경영이가 나타나는 거예요. 알겠죠? 이 김연자의 이 노래가 인생은 이런 거이기 때문에, 이런 꿈과 같은 거기 때문에 주어진 대로 자기 팔자대로 기쁘게 살자, 이 노래예요. 슬픔도 다 기쁨의 일부분이야. 그리고 우리는 희망이 있어. 우리는 갈 곳이 있어, 백궁으로. 이런 스타일로 이 노래는 희망이 깔려 있어요. 맞아, 맞아. 근데 다른 노래들은 슬픔이 깔려 있었어. 근데 이 노래는 철학적이면서 문학적이면서 예술적이면서 아주 굉장히 많은 걸 시사하고 있어. 노래. 노래 하나에 우주의 역사가 담겨 있어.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이 노래의 작사가가 어떤 사람인지 몰라도 보통 인간이 아니야. 그리고 이 노래를 이렇게 음악 형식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는 시를 갖다가, 노래 자체가 시인데 이 철학적인 시를 음악을 이렇게 발라드하게 넣어가지고 젊은 애들에부터 노인네까지가 들으면 춤을 춰. 아, 그렇게 해놨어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야, 김연자의 나이가 무색할 정도야. 무색해. 그러면서 김연자 얼굴이 확 피어났어. 자세히 보세요. 한 번만 털어봐. 그 어디 한, 한 군데 보자. 털어봐. 나이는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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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슨 거, 저, 저 거품이야 그랬잖아, 그거. 누구나 빈손으로 와. 뭐 이 노래 자체 보면 엄청난 여러분들의 스트레스가 확 다 날아가는 거야. 봐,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가지고. 그 다음, 소설 같은 한 편의 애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실망하지 마. 털어, 털어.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꺼지 마. 예, 나오죠? 아까 꿈은, 그 꿈은 백궁의 거품이야. 알겠죠? <laughs> 무슨 이제 아까 여러분 꿈 꿨다고 그랬잖아. 그 꿈이 명패를 한 거품이라고. 그게 보이는 거예요. 알겠죠? 그 나타난 것은 선택의 기로에 있어서 흰 천사와 검은 천사 양쪽으로 갈 수 있어 없어요? 응? 그걸 동시에 보여준 거야. 그 당신 선택을 잘했다. 이걸 보여주는 거야. 알겠죠? <clears throat> 이 김연자가 이 노래를 부를 때 내 눈에 뭐가 스치냐면 무당 굿판이 보여. 그리고 이 김연자는 무당으로 보이는 거야. 무슨지 알죠? 그 다음에 저 젊은이들은 관중으로 보여. 굿할 때 막 관중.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웃으면서 굿하는 무당은 처음 봤어. <laughs> 이게 이 노래가 히트치는 그게 있는 거예요. 김연자는 슬픈 모습보다 웃으면서 노래를 할 때 너무 웃는 모습이 아름다워요. 웃는 모습에 저 여자는 돈이 들어와. 저 여자가 청상맞은 노래를 부르면 운이 나가. 이해가죠? 그러니까 저 여자는 가을 스타일이 아니야. 봄 스타일의 표정과 맵시를 갖추고 노래를 부르면은 웃으면서 밝게 노래 부르는 거 이게 처음이야. 청상마전 뭐 맨날 매들이 그런 거 부르잖아. 근데 역시 김연자가 이렇게 약간 배경을 바꾸니까 그 의상도 요란하죠. 이게 이게 여기에 모자 꽃갈 모자만 쓰면 무당 옷이야 이거. <laughs> 어? 내 말이 맞죠? 그러니까 나는 영상을 바라볼 때 이것을 눈 감고 그릴 수가 있어요. 이, 이 편집 기술이 이, 이런 것을 한번 넣으면 머리에 탁탁 입력이 들어와 버려요. 내가 앉아서 서울 전체를 그릴 때 앉아서 대한민국 지도가 머릿속에 있어요. 그러면서 아, 서울은 이쪽으로 옮겨라. 애기봉 쪽으로. 이쪽은 강화도야. 여기서 개성이 얼마야. 탁탁탁탁 그려요. 머릿속에 다 들어있는 거야. 이와 같이 김연자 이거, 이거 굿판 같지 않습니까? 이거 이거 이거? 응? 굿판 같지 않아요? 이거 무당 아니야 이거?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럼 이 여자가 막 춤추는 거는 도끼 위에서 춤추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작두 위에서 춤추고 있는 그런 형국의 음악이야. 그러니까 대히트를 칠 수밖에 없고 김연자의 제이 라운드가 전성기가 온 거야. 그러니까 음악 하나가 그냥 오냐? 아니다 말이에요. 엄청난 가수로서 각고의 인고의 세월을 참아야 오는 거야. 지금 저게 올 때 남자도 올 운때가 온 거야. 돈이 오면서 남자도 밀려들어. 김연자를 보는 눈이 달라지는 거야. 남자들이. 어. 그러니까 저 지금 자기는 나는 모르지만 김연자 소식을 저 아모르를 부르고 난 다음부터 남자가 줄을 서서 들어오는 거야. 골라 잡는 거죠. 그러나 옛날 사람이 있을 거야 아마. 저 사람은 배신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의리가 있어. 그러니까 옛날에 어려울 때 있던 남자하고 아마 있게 될 거야. 그러나 상당히 여유 있는 남자들도 많이 프로포즈를 하게 돼. 김연자는 그런 운이 와 있어. 알겠죠? 그래서 이 하죠? 지금도 이런 게 막 새끼줄 달아놓고 막 난리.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음악 하나를 들어도 모든 것은 머릿속에 모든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돼. 아까 이분이 노래를 불렀죠? 그럼 노래를 부르면 그 노래의 영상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야 돼. 그 아름다운 그 풍경이. 그렇잖아. 그 연말 분위기. 그 우리가 경제 호황이고 나라가 좋았을 때는 상당히 사람들의 마음이 여유로웠던 시절. 그런 시절이 우리는 그리운 거야. 그러죠? 막 쪼달리고 그냥 나라가 엉망이고 이렇게 됐을 때는 크리스마스도 필요 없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나 우리가 여유가 있을 때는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때 기분이 나잖아. 그래 이 아모르 파티가 옛날 잘 나갈 때 나왔으면 어마어마했을 거야. 맞아 맞아. 지금은 이렇게 누가 춤을 추고 흥행을 해도 사람들이 지금 굳어 있어. 그러죠? 근데 얘는, 이거는 누가 지금 좋아하냐? 이 노래는 생활고에 찌달리지 않는 젊은이들이 들으면 더 난리지. 그렇잖아요. 그러나 나이 든 사람들은 천없는 노래가 나오더 지금 <laughs> 흥이 안 나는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나는 머릿속에 여러분 항상 미래의 백궁의 그림을 그려야 돼. 알겠죠? 네. 집에 가서는 하늘궁의 그림을 그려야 돼. 아, 우리가 열심히 해가지고 저쪽에다 그림을 본관을 지어서 한 만 명 들어가게 해야 되겠다. 아, 저쪽에는 허총재가 뭘 지을 거야. 저기 노 양로원도 지어야 돼. 우리가 늙어서 들어가야 돼. 맞아, 맞아. 어린이들의 집도 지어야 돼. 아, 그게 애기들도 갖다 맡길 수 있어. 그럼 집에 갈, 하늘궁 갈 때 손자도 좀 데려가야 되겠어. 그래서 손자도 맡겨놔야 되겠어. 그죠? 네. 손자도 허, 어, 우리 허경영 씨 이렇게 만지면 신인이 한 번씩 만지게, 그죠? 네. 그런 다음에 저 갖다 내버릴 수는 없고, 저, 뭐, 애들 있는데도 보관소에다 맡겨야지, 그죠? 그럼 유치원 같은 건물이 있어야 되겠지? 그 하늘궁에 뭘 뭘 지어야 돼. 그림을 쫙 그려. 그러면 그대로 될까 안 될까? 아. 그래서 나는, 나는 내가 필요한 시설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필요한 시설이야. 맞죠? 그래서 여기는 신방을 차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곳이고, 이 하늘궁 땅은 칠십억의 신부를 맞이하기 위해서 만드는 중이야, 지금. 맞죠? 그러면 여기 몇 명을 맞이해야 되냐? 천만 명. 이 칠십억이 와가지고 그 중에 천만 명을 골라내야 돼. 맞겠죠? 아, 그래, 천만 명의 신부를 간택하는 자리야. 이 하늘궁이. 알겠죠? 그래서 아까 저분이 꿈을 꾼 것은 백궁맹패를 했다는 건 하늘궁 신방을 차리는데 도움을 주는 거 아니야. 알겠죠? 사명감을 갖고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게 해서 여기가 빨리 완성되기를 바랍니다. 알겠죠?
네, 다음은 오정현 씨의 간증.
노래, 노래 평가도 내 같은 평가는 세상에 처음일 거야. <laughs> 아니, 저 김연자 씨가 항의할지도 몰라. 무당구단은 같다고. <laughs> 내한테 항의하면은 마이너스라는 거 알겠죠? <laughs> 어? 어, 잘 볼 거야. 왜냐면 지금 김연자 얼굴이, 김연자 씨 얼굴이 어떤 가수보다도 활짝 피었어. 그리고 헤어스타일도 잘 바꿨어. 헤어스타일도 암으로 할 때 이 헤어스타일을 유지해야 돼. 이 헤어스타일이 김연자가 돌아갈 때까지 유지될 거예요. 음. 그 신인의 눈은 날카롭죠? 네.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노래 가사 하나도 흘리지 않아. 저분이 뭐 영어로 불러도 그 가사 하나 흘리지 않아. 저분한테 물어보세요. 오데니 보이 노래가 맨 가수들이 구십구 퍼센트 틀리게 불러. 저 목장에는 여름철이 가고입니까? 오고입니까? 사람들은 저 목장에는 여름철이 가고 산골짜기마다 눈이 내려도 이래. 영어에는 안 그래요. But coming back. 맞아, 맞아요. 저 목장에는 여름철이 오고 산골짜기마다 눈이 내려도 이렇게 돼 있어. 그럼 말이 안 맞는 것 같죠? 그러니까 가수들이 저 목장에 여름철이 가고 이렇게 불러. 그게 잘못된 거예요. 저 목장에 여름철이 오고 내가 사는 이곳에는 눈이 내려도 이 소리야. 그게 생략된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영국을, 영국이 저 목장이야. 영국에는 그 아름다운 어, 여름철이 와서 살기 좋아도 이 스코틀랜드 추운 이 팍막한 초원지대, 이 얼음, 비, 얼음이 있는 이 추운 바닷가 북아일랜드, 이 추운 곳에는 삭막한 겨울이 오고 영, 영국의 압박을 받아도 나는 항상 이 스코틀랜드를 버리지 않을 거야. 그 스코틀랜드 독립군이 부르는 노래예요. 무슨 이해가죠? 거기 죽은 영웅이 하나 있잖아. 스코틀랜드의 독립투사. 그 사람들이 얼마든지 영국한테 손들고 그냥 행복하게 살 수 있었지만 그 스코틀랜드 조상들의 땅을 지키겠다고 그 영국한테 달라붙어가지고 전쟁을 하려니 그 얼마나 힘들겠어요. 계란으로 바위에 부딪히지. 그래도 나는 이 목, 저 목장에 여름철 와도 나는 그곳에 가지 않고 언제나 이 추운 겨울이 오는 이 산속에서 여기에서 나는 살겠다 이 말이야. 그 노래가 오데니 목장을 들으면 애국지사들이 떠올라. 뭔지 알죠? 저 목장에는 여름철이 오고 산골짜기마다 눈이 내려도 내가 사는 이곳엔 산골짜기마다 눈이 내려도 나 항상 오래 여기 살리라. 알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고향 무정을 생각하면 시골 고향은 얼마나 가보면 초라해져 버렸어. 옛날 친구도 없고 엄마 아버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져. 그죠? 네. 그래도 우리의 마음은 언제나 고향에 살고 싶은 거야. 고향을 그리는 고향에 있던 사람은. 그죠? 아무리 도예제가 발달돼도 마음은 항상 저 초라한 고향에 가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명곡들 엄청난 그 역사와 아름다움이 들어있어. 그래서 음악을 들을 때도 철저히 들어야 돼. 그게 감상을 제대로 해야 돼. 알겠죠?